안녕하세요. 김호중이 소망교도소 갔는데 그걸 특혜라고 하는 사람들을 아우 정말 어떻게 한번 해주고 싶어요. 너무 화가 나요. 지금 북한의 인민재판처럼 본보기로 실형을 선고받고 지금 가 있는 김호중한테 그렇게 심한 말하는 사람들, 댓글 심한 악플 다는 사람들 아직까지도 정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화가 납니다. 사실 김호중처럼 그런 비슷한 그 사람들 다 집행유예로 다 나왔어요. 김호중만 시범 케이스처럼 가서 지금 고생하는 거지. 거기다 소망교도소로 갔다니까 또 뭐 특혜 논란, 특혜 어쩌고저쩌고 하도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댓글에 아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 너무 이해가 안 가요. 물론 소망교도소 가면은 이제 거기는 민영이잖아요. 민영교도소. 전국에 딱 하나 있잖아요. 민영교도소가. 이게 기독교 민영교도소인데 불교계에서도 반발이 엄청 심했어요. 그 소망교도소 때문에. 왜냐면 특혜 준 것 같잖아요, 기독교에. 그러니까 이제 반발이 엄청 심했었죠. 불교계에서도. 뭐 어디나 다 그런 건 항상 있으니까. 소망교도소는 민영교도소예요. 운영주체는 아가페재단. 아가페재단 이사장이 김삼환인데 서희건설 회장이란 서희건설 회장 청운교회 원로장로, 청운교회 목사는 김삼환의 사이예요. 그러니까 청운교회랑 뭐 자꾸 관련지어서 얘기하는데 국가형벌, 뭐 세월호 참사, 망언 이런 거 이제 교회 세습 논란 이런 게 때문에 좀 많이 말썽이 많았었죠. 또 수용자 가족이 소망교회 가면 또 뭐 많이 헌금하고 그러면 어떤 대우가 틀려지나 뭐 이런 것도 막 나왔었고 그랬죠, 언론에서. 또 이 국영교도소에는 수용자들이 식당에 모여 식사를 할 경우 같이 먹기 힘들고 그냥 따로따로 먹잖아요. 일단 일반 교도소에서는. 근데 여기 민영교도소에서는 같이 먹어요. 식당에서, 구내식당에 있어가지고 같이 먹어요. 소망식당에 있어가지고 같이 먹어요. 또 여기서는 또 프로그램도 좀 틀려요. 다른 교도소랑은 좀 이렇게 좀 가정적이랄까, 약간의 뭐 교도소는 교도소지만은 좀 약간 다른 교도소랑 틀린 게 있죠. 그리고 일을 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을 하고, 일을 하고 나면은 이제 보수를 조금 받는데 보수는 조금의 보수죠. 그냥 뭐 옷 하나 살 정도, 뭐 하나 살 정도, 이 정도 보수는 아주 작죠. 뭐 예를 들어 10,000원, 20,000원 뭐 이 정도, 20,000원, 30,000원 이 정도.
소망교도소의 운영 주체는 개신교 계열의 종교재단, 운영비 90%를 국고에서 지원받고 입소 시청자들을 마다 면접을 실시하는 과정에서 개신교 종교 교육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이에 동의하는 사람만 이제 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이에 대해서 종교 차별이라면 이제 불교계에서 반발이 엄청 심했고요. 입소 조건은 형량이 7년 이내, 7년 이하, 남은 형기가 1년 이상, 범죄 이력, 전과 2범 이하, 마약, 공원, 마약, 공안, 조폭, 사범, 죄. 여기서 이름을 불러줘요. 이름 누구누구 누구누구 이렇게 이름 불러요. 이름을 재수번호 불러. 딴 데는 뭐 3617 뭐 안여택 뭐 이렇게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여기는 자기 이름을 얘기해. 이름을, 자기 이름을. 그냥 좀 더 이렇게 좀 친화적이라 할 수 있죠. 이름을 얘기하니까. 북한이 그래요. 북한은 감옥에 가면은 사람 취급을 안 해요. 이름은 없어져요. 북한은 그렇게 인정하더라고요. 그렇게 없어지는 것처럼 이름은 안 부르고 거의 번호로. 북한은. 여기는 이제 이름을 불러줘요. 그러니까 여기 갔다고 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이거 좀 저도 알아봤어요. 국영교도소에는 수용자들이 식당에 모여 식사를 할 경우 다수인이 몰리면 소요 사태가 날까봐 이제 다수가 같이 이렇게 몰려서 못 먹고 각자 방에서 이제 먹잖아요. 저도 이제 가봤는데 각자 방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그걸 이제 먹고 이래요. 방에서 자기 있는 데서. 근데 이제 여기는 소망교도소는 구내 식당이 있어가지고 단체를 먹는 거죠. 또 뭐 기도 시간도 있고 또 외부에서 이렇게 그 자원봉사자들이 많이 가요. 여기에. 다른 데도 많이 가지만 여긴 또 특히 더 많이 가요. 그래서 여기 가면 뭐 상당히 뭐 편하다, 뭐 조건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자꾸 그런 얘기들을 해요, 주변에서. 왜냐하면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이 댓글 더 많이 달아요. 왜냐하면은 자기 교도소에 있어봤는데 여기 가려면은 하늘의 별 따기다, 너무 힘들다, 이거 가는 사람들은 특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자꾸 특혜 특혜 그러는데, 이거는 특혜라는 거는 조국이나 정경심이나 이런 8.15 특사 같은 사람들이 특혜 받은 거지. 그거는 완전히. 안 그래요? 그렇잖아요. <laughs> 너무 어이가 없어요. 특혜라는 사람들은. 내가 보기에는 이건 특혜가 아니에요. 이거는 지금 감옥에 가서 지금 억울한 건데 김호중이 너무 억울하잖아요. 비슷한 그런 사람들 다 집행유예 나왔는데 너무 억울하게 지금 들어가 있는데 진짜 인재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김호중은 우리나라를 엄청 외국에 알렸잖아요. 널리 알리고 이 진짜 국위선양을 얼마나 했어요. 근데 이런 사람 갖다 이게 이렇게 감옥에 두는 거는 진짜 나라 손실에, 국가적인 손실이에요, 진짜. 이게 여러분들 특혜라고 자꾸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 그리고 이게 댓글 다는 것도 좀 그런 이제 좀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지금 가장 예쁜 나이 아니에요. 김호중도 참 진짜 열심히 일했던 사람이고, 근데 이런 사람이 이렇게 가 있는데, 감옥에 가 있는데 그걸 갖다 자꾸 악플 달고 자꾸 뭐 어쩌고저쩌고 자꾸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안 좋은 것 같아. 그렇게 악플 단다고 뭐 달라지는 거 없잖아요. 왜 그렇게 생각하면서 악플 다는지 모르겠어요. 다 내 가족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까지 심하게 악플 다나. 너무 어떨 때 어이없는 악플이 많아요. 어이없는 게. 화나는 것도 많고요. 그러니까 내 가족이다 생각하고 좀 따뜻하게 댓글 달아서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왜냐면 너무 어이가 없어요. 너무 악플이 너무 심해가지고 제가 진짜 뭐 화날 때도 있었어요. 좀 내가 웬만한 건 삭제하는데 너무 잔인한 거는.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감사합니다.